죄송합니다. 버블러스 관계자 여러분들. 저 회의할 때 가끔씩 마이크 끄고 있는데 그거 마이크 끄고 있는 이유가 뭐 먹어서 그래요. <laughs> 회의 딴짓은 국룰이구나. 어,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특히 소리 많이 나는 거 먹을 때는 중간중간에 이제 마이크 끄고, 아, 저 스피커로 듣고 있, 있어가지고 어, 좀 울려서 중간중간에 말할 때만 마이크 켤게요 해놓고 냥냥냥냥냥냥 하고 삼키고, 아 근데 저는 이, 이 부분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다시 마이크 끄고 냥냥냥.
합성쟁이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.
갑자기 누군가 마롱님 생각은 어때요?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되냐고? 최대한 빨리 이렇게 삼키고, 삼킬 수 없을 때는 볼에다가 이렇게 몰아놓은 다음에 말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서 딱 마이크 켜고 최대한 짧게 얘기하고 마이크 끄고 삼킨 다음에 다시 마이크 켜고, 아 근데 추가적으로 이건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<laughs> 아니 세상 티난다고? 망했네. <laughs> 개원애기는 안 돼. 어디다가 개원해 그거를. <laughs> 다람쥐 모두 국룰이네. 다들 그러는구나. 나 너무 동질감 느껴 얘들아. 고마워. 이게 바로 애, 이게 바로 공감이라는 거구나. 다들 알면서 귀여워서 넘어갔네요. 그런가? 물어봐야지. 아 지금은 물어볼 물어볼 용기가 안 나. 나중에 좀 다 같이 회의하기 전에 분위기 좋을 때 있거든요. 그때 물어봐야지. 저 근데 사실 회의 때 뭐 먹으면서 회의 많이 했었는데 티 났나요? 하고. <laughs> 그렇다. 이것이 말롱의 일상입니다. 응, 아이, 수당 고마워요.
쓰담쓰담.